안녕하세요, 동원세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957화 리뷰 및 분석 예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오늘은 두 개나 세 개로 영상을 나눠서 제작을 좀 할 거고요. 첫 번째 957화 영상은 록스 관련 예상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원피스는 957화 록스가 너무 악의 근본처럼 표현이 됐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름만 나온 강한 해적들도 있었고요. 우리가 아는 사왕 3명의 로저와 동시대의 해적인 금사자 시키까지 선원으로 데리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선원들끼리 목숨을 빼앗는다는 이야기까지 놔둔 상황에서 록스는 굉장히 평판이 안 좋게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루피처럼 자유나 모험 그런 것이 아닌, 혁명군 같은 의지를 가지고 한 것도 아닌 그냥 세계 정복을 꿈꾸던 인물 록스 D 지백, 그야말로 세계를 위협하고 거프에 의해 죽음을 맞이한 해적으로 이렇게 957화에서 표현이 됐습니다. 하지만 센고쿠가 말한 록스는 해군과 세계정부의 입장에서 전해지고 알려진 이야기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원피스 957화에서 센고쿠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록스는 세계의 금기에 과도할 정도로 접촉했기 때문에 록스 해적단에 관련된 정보가 지금도 남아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거프를 영웅화시키고 끝난 이야기가 됐습니다. 아무리 세월이 40년 가까이 지났다고는 하지만 세계를 위협한 반역자를 소탕한 전대미문의 사건을 전 세계에 공포하고 알리는 것이 정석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 가지 예로 전 사왕 흰수염을 죽일 때는 전 세계에 생방송 중계를 한 것이 해군이었습니다. 그런데 록스는 역사에 묻는다? 이런 식의 이야기죠. 록스 관련된 기록이 없으니 너무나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록스는 D의 의지를 이어줄 한 명의 해적이었다 입니다. 그리고 그는 고고학자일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왜 록스가 고고학자라고 생각을 하냐면 록스와 검은수염 관련된 영상을 다음 영상으로 찍을 건데요. 그곳에서 그 영상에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역사와 D의 의지 그리고 진실에 대해서 알게 된 록스는 세계에게 싸움을 걸려고 하지만 아무리 강하다 해도 혼자서 세계를 상대하는 건 무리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부작용을 감수를 하고 강하다 하면 다 동료로 만든 것일 것 같습니다.
록스의 진짜 목적은 세계를 향한 복수였지만 동료들에게는 세계 정복을 명분 삼아 그들을 이끌었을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흰수염은 세계 정복보다는 가족이 필요해 록스 해적단에 가입했을 확률이 높고요. 하지만 이렇게 모은 동료들은 약간의 잡음도 있었겠죠. 하지만 록스는 복수를 위해서 개의치 않고 계획을 실행에 옮깁니다. 결국 갓 밸리, 천룡인과 노예들이 있던 섬까지 도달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좀 궁금한 점은 해군은 록스를 잡으러 천룡인을 보호하러 갓벨리에 갔다고 치자고요. 그런데 로저는 왜 갓벨리에 있던 것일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거프와 로저가 손을 잡았으니 같이 간 거겠죠 라고. 하지만 센고쿠의 대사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있던 거프와 로저가 손을 잡았다라고. 이 말은 로저는 이미 거기, 그러니까 즉 갓벨리에 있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센고쿠의 대사에 사건과 관계없이 세계 정부가 숨기고 싶었던 섬이 사라졌다 라고 하고요. 여기서 그 섬은 갓벨리를 말하는 거겠죠. 아마도 예상을 해본다면 지금보다 더 잔혹하고 비인간적인 행위를 자행했던 섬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결론으로 돌아와서 결국 거기에 있던 로저는 왜 갓벨리에 있었느냐? 바로 노예의 석방을 목적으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록스는 목적 자체가 천룡인이었기 때문에 노예 따위는 신경 쓸 겨를이 없었던 거죠. 그렇게 되면 로저와의 계획과 록스의 계획이 어긋나는 셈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거프와 로저가 힘을 합쳐 록스를 물리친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여기서 토막 추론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록스는 거프가 아닌 로저가 쓰러뜨렸다. 왠지 나중에 이 이야기가 한번 나온다면요, 로저가 록스를 쓰러뜨리고 거프를 보면서 로저가 한마디 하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거프, 공은 네 몫이다 하며 노예를 데리고 웃으며 사라지는 로저의 모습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원피스 957화에서 록스의 본명을 말하는 장면에 옆에 이제 록스의 실루엣이 나오는데요. 그 록스 실루엣 옆에 어둠어둠 능력 같은 실루엣도 같이 보입니다. 약간 악의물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배경을 어둠으로 칠했나 싶기도 하지만 일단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그전 센고쿠 대사에 이런 대사가 있어요. 실제로 갓벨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 록스는 어둠어둠 열매 능력자가 아니었을까? 해군은 천룡인을 피신시키고 그리고 로저는 노예를 피신시키고 전투를 벌이던 도중에 록스는 마지막을 느끼고 어둠어둠 열매의 능력을 최대한 동원해서 섬 전체를 흡수하여 자신도 바다에 수장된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갓벨리 사건 이후에 로저는 그러니까 14년 뒤죠. 해적왕이 되고 로저는 자수 후 사형을 당합니다. 그는 역사를 알고 해적왕이 됐지만 록스의 행동이 맞는 것인지 다른 방법은 없던 것인지 고민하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결국 로저는 몸 상태를 포함 많은 고민 끝에 후대의 의지를 이어줄 인물을 기다리고 잠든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결론! 록스는 D의 의지를 이어서 세계 정부에게 맞서 싸운 첫 번째 인물일 것이다. 그 사실이 왜곡되어 세상에 알려졌고 진실이 드러나지 않도록 세계 정부는 록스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파기한 것이다. 이것이 오늘 제 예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